어쨌든 그렇습니다. 네임리스 커버하는 드라구노프.
형 낮에 세팅하는 거 보니까 형은 그냥 아무것도 안 되어 있는 디폴트 상태더라.
음.
개인적으로는 어렸을 때 프리스타일 하던 게 생각나서 좋았다.
아니 씨. <laughs>
데이터베이스부터
비정상 같은 이유 태어날 때부터 내가 가진 오류
드왕 진짜 신난
야.
Never side don't pay destruction.
아니, 드라구노프님
아니.
의심이
재밌네?
아니 멜로디였어.
에이치 앤 엠.
탈락하고 신이 되어버린 드왕.
이래서 탈락을 하는 게 좋은 게.
네, 리, 네, 리.
드왕 요즘 폼 미쳤냐고
아니.
와꾸창 무슨 무슨 컨텐츠
키키키유.
아니 진짜 드 안 된다.
하고 있지?
그것도.
아, 컨텐츠 짜고 있구나. 네, 에트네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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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리, 에트네, 에트네리. 안 되잖아. <laughs> 아르, 아르, 에트네리, 에트네리. 아니, 노래할 땐 안 되는데. 아르, 에트네리. 안 되잖아. <laughs> 안 되는데. 음.